안녕하세요. 혀니와뉴뉴의 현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펼, 접었다가 펼칠 수 있는 하트 모양의 편지지를 만들어봤어요. 동생 생일 아니면 엄마 아빠 생일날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 소중한 물품을 넣어 엄마 아빠에게 편지를 전할 수 있고요. 동생 생일날도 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거 이렇게 하트 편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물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을 소개할 건데요. 먼저 색종이와 이렇게 가위, 그리고 자 한 개, 풀이 필요해요. 만드는 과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잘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종이 한 장을 가지고 와서 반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색깔로 가지고 와주세요. 저는 색종이를 가지고 왔고요. 파란 색깔을 가지고 왔어요. 시원한 느낌으로 파란 색깔로 만들려고요. 자, 이렇게 반을 접었으면 이렇게 선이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 이 끝에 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게 접어주도록 할게요. 대문 접기죠? 근데 대문을 접을 때 두 개 다 접지 말아줘야 해요. 자, 보면 이렇게 한쪽만 접어주었어요. 이 한쪽을 피면 하나, 둘, 두 칸이 보이죠? 여기 이렇게 두 칸. 근데 요 밑에 한 칸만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가위야 나와줘. 가위로 자르도록 할게요. 근데 가위로 자를 때는 여기 날이 되게 날카롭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혹시 친구들이 되게 어릴 경우에는 이런 날 말고 조금 이것보다 움푹한 네, 그런 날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 개를 잘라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렇게 있는 여기 줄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이. 자, 근데 여기에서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아까 있었던 그 자입니다. 자를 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면 자에서 여기 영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해서 그어주도록 할게요. 펜으로.
자, 여러분도 여기 보면 이렇게 자로 그은 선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이 점 오 센티미터로 다 그어주시지 말고요. 한 개만 그어줘서 이거를 이렇게 하-, 단 한 번은 접어도 되는데 이렇게 접기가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뒤로 해서 이걸 맞춰서 접어서 맞춰서 접었죠? 그 다음에 다시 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다섯 번 말아주세요. 자, 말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네 번까지 접은 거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왜 네 번까지 접었냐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남은 게 이렇게 접으면 이게 이렇게 남을 수 있거든요. 보이시죠? 이렇게 쬐끔 남으신 거. 이거 괜찮아요. 상관하시지 말고 그냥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똑같이 이렇게 접은 거를 이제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펴면 우리가 접었던 이런 주름들이 나오죠? 자, 그러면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한번 이렇게 접어보도록 할게요. 하얀 색깔이 안으로 가고 싶은 하얀 색깔이 안으로 가면 되고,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는 잘 하셨을 것 같아요. 왠지. 이렇게 하고선 이 뒤를 꾸며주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종이를 잠깐 냅두고 여기 보면 이 안에 있는 이 봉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여기 잘라서 썼던 이렇게 붙여 있었던 이 종이도 괜찮고 다른 종이를 가져오셔도 되는데요. 저는 이 종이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선이 보이시죠? 아까 이렇게 우리 반으로 접었던 거. 그쵸? 보이시죠? 그러면 이대로 여기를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 자르기 전에 이걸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도록 할게요. 접었으니까 다림질은 잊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한 칸이 보일 거예요. 이거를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저는 가위로 이렇게 한 개를 잘라놨는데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또 어떻게 접냐면요. 이렇게 보면 세모가 나올 거예요. 저는 파란색, 자, 내가 나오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는 게 뒤로 가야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세모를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모를 접을게요.
자, 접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세모를 접었죠? 그러면 여기 부분이 여기로 가도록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접었죠? 그럼 여기 세모가 보이고요. 여기 세모가 보여요. 이 세모를 여기에서 조금 더 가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접으면 되냐면요. 요만큼을 접으면 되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이 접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또 가면 이게 편지 봉투가 이상해질 수 있으니 조금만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편지 봉투 여기 부분이 이렇게 같이 만나도록 접어주셔야 해요. 자, 저는 이렇게 다 접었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잘 보세요. 자, 여기까지 아까 접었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이 꼬타리를 요 밑으로 다시 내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내렸어요. 손톱 다림질도 잊지 말고요. 다시 펴볼게요. 여기만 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펴서 얘도 피고요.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어디냐면요. 여기요. 주머니가 있죠. 이 주머니에다 이걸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이게 편지 봉투 완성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물건을 넣을 수 있겠죠? 쪽지도 괜찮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만들었던 이 종이와 이 종이를 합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이에다 이렇게 붙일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요. 그쵸? 그러면 풀을 가지고 와서 뒤에다 발라주고 딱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알아야 할 점이 요 가운데 있는 두 개, 두 개 짝을 지어줘야 돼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이 두 개에다 풀칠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 이렇게 풀칠을 해왔어요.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였어요. 자, 그럼 이게 완성일까요? 설마 이게 완성이진 않겠죠? 여기에 있는 이 하트들을 만들어줘야 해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까요? 자, 하트 만드는 것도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썼고요. 그쵸? 이거 네모를 여기에 썼어요. 그 종이를 또 가지고 와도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종이 한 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거기 보면 여기 이 손이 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에서 이 줄을 잘라줄 거야. 이 줄. 이렇게 네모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네, 이 네모가 필요해요. 때문에 여기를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또 잘라왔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하트는, 하트는 이렇게 접어야 되겠다. 반으로 접으면 이렇게 여기 생겨요. 그러면 펜으로 여기에다 이렇게 물방울 모양을 한번 그려주도록 할게요. 보면 여기 이렇게 물방울 방울이 되었는데요. 잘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잘라왔는데요. 펴보니까 하트가 되었어요. 정말 귀엽죠? 자, 여기에다 이제 색깔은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이제 여기에다 이제 예쁜 코와 눈, 코, 입을 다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이용해도 정말 귀여워요. 저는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 개를 만들었어요, 아까. 근데 저도 이번에 또 똑같이 스티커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봤는데요. 눈, 코, 입, 그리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모자도 같이 해봐, 해보았어요. 이렇게 예쁘게 한 종이를 이렇게 선대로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트가 두 조각으로 잘랐어요. 자, 그럼 이 종이를 아까 여기에다 요 한 부분씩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쁘게 하트까지 붙여줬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펼쳤다가 닫았다가 할 수 있는 예쁜 하트 편지지 완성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꼭 눌러주세요.